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지금 스드메 도매 가격을 보고 계십니다. 웨딩드레스샵, 메이크업샵, 스튜디오에서 웨딩 컨설팅한테 납품하는 실제 가격입니다. 이런 식으로 납품을 받아서 업체들한테 이제 소비자들한테 돈을 받는 건데요. 웨딩드레스 샵에서 웨딩 컨설팅한테 가장 싼 드레스 비용을 10만원 받고 대여해주고, 몇 가지가 있는데 가장 싼 걸 포함시켰고요. 메이크업은 이렇게 포함시켰습니다. 도매 가격이에요. 이거는 웨딩 컨설팅과 메이크업샵 도매, 부케샵 도매, 턱시도 도매, 스튜디오 촬영 도매, 본식사진 도매, 도매 비용 도매 가격. 이거 이렇게 실제 시중에서는 보통 40만원 하는데 좀 싸게 당겨봤어요. 중고 드레스는 원래 좀 도매 비용이 좀 싸게 들어갈 수 있는 부분도 없잖아 있습니다. 스튜디오 원본 CD 수정본 빼고 원본 CD가 놓고 세 권 포함시켰습니다. 드레스 피팅비, 투어비, 드레스 드라이 비용 해서 이렇게 따져보면은 232만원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50만원을 쥐어짜면 182만원. 182만원은 이 사람들이 가져가야 될 돈이죠. 그러니까 웨딩 컨설팅에서는 10,000원 한 장 마진이 없는 거예요. 이 패키지를 웨딩 컨설팅한테서 여러분들이 얼마에 구매를 할까요? 도매 비용까지 다 포함해서 이 가격에 계약하는 신분 없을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 가격을 가지고 얼마를 받냐 하면 거의 500만원 돈을 받을 거예요. 근데 직구웨딩에서는 신상 웨딩드레스를 입혀줍니다. 신상 웨딩드레스. 원장, 부원장, 실장, 기초부터 마무리 색조까지 해주는 서비스 포함시켰고, 결혼한 날까지 실제 가격은 159만원 또는 시가 500만원짜리 등급은 189만원에 해주고 있습니다. 색조, 메이크업 다 포함된 거죠. 이렇게 해서 여기에는 블랙라벨 패키지네요. 블랙라벨 신상 웨딩드레스가 포함된 패키지. 여러분이 블랙라벨 신상, 수입 신상 드레스 따져보시면 이 가격 나올 겁니다. 웨딩 박람회 가면 따졌을 때 나오는 가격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드레스를 만드는 사람이고요. 여러분이 아까 내가 썼죠. 중고 드레스가 포함된 스드메 패키지 계약은 안 된다. 아까 내가 보여드린 그 도표가 중고 드레스 포함인 거죠. 추가비 바가지 안 쓰는 유일한 방법은 견적 받을 때 신상 드레스 포함시킨 견적을 받았을 때 추가비를 바가지 안 쓴다는 얘기예요. 너무 심각한 스드메 추가비가 바로 웨딩드레스 중고 때문에 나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패키지를 계약하면 안 된다는 얘기고요. 이런 패키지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까 그 패키지는 200만 원도 원가가 안 되는 패키지를 이 가격 받아서 마진 챙기는 건데 이래 놓고 나서 100만 원, 200만 원 깎아준다 그래서 300으로 계약했어요. 그럼 자기네들이 최소 100만 원 마진을 보는 거죠. 그럼 200만 원 깎아줘도 자기들이 손해볼 건 없잖아요. 거기서 신상 드레스나 수입 드레스로 바꿔서 웨딩 드레스 샵들은 추가비를 착복합니다. 그 추가비 받은 것을 웨딩 컨설팅한테 몇 프로 돌려주는지는 난 모르겠어요. 돌려줄 거라는 생각은 합니다. 왜 웨딩 컨설팅에서 깎아가지고 니네들한테 보내줬으니까 그 깎은 돈 니네들이 나한테 메꿔 뭐 이런 뜻으로 유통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메이크업도 청담동의 어떤 업체가 아니고 청담동의 비업체 실장, 원장, 부원장 중에 베이스 메이크업까지 1대1 서비스 해줄 거야. 이 조건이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부케톡스도 다 포함시켰습니다. 그래서 결혼하는 날까지 직구 웨딩 컨설팅에서는 199만 원이나 219만 원 받는 패키지를 여기서 500만 원 받는다는 얘기예요. 이 두 가지 때문에 스드메 계약 싸게 하셨다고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스드메 패키지는 싸게 계약하면 웨딩드레스 메이크업이 개판이라는 얘기고요. 고급으로 준비했을 때 이건데요. 이 패키지를 웨딩 박람회 가서 설명하면요, 이 가격 안 해줘요. 이 패키지는 계약하는 순간부터 깎아주지 않아요. 왜냐하면 추가비 받을 수가 없는 패키지거든요. 근데 이건 추가비 패키지 받을 수 있는 패키지라는 뜻이죠. 제가 말하는 내용 의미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잘 생각해 보세요. 웨딩 박람회를 갔어요. 이 라파엘 직구 웨딩 거를 가지고 가서 웨딩 박람회 플래너한테 이 구성으로 이 가격으로 해주세요 했는데 웨딩 플래너나 웨딩 컨설팅에서는 이 가격을 못 해준다는 얘기죠. 신상 드레스랑 기타 빼버리고 이 패키지를 설명할 거예요. 뒤통수 쳐서 추가비 받는 패키지. 그러니까 조심하라는 뜻이고요. 원가표를 넣어놨고요, 신부님. 그리고 각별히 조심하라는 것도 썼고요. 저는 이런 경력을 가진 사람이고요. 방송에 많이 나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아마 스드메 업체 중에서는 나 이상 방송에 나온 사람은 없습니다. 이런 경력이 있는 라파엘이 재능을 나눔하는 거니까 드레스 메이크업은 확실히 보장이 된다는 뜻이고요. 강남 33년째입니다. 그렇게 하고 KBS 뉴스에 나온 추가비 문제 생긴 그 업체, 그 웨딩드레스 샵에 어떤 컨설팅에서 소개를 가서 그 신부들이 피해를 봤을까? 나는 웨딩 컨설팅, 웨딩 플래너 소개가 99%라고 생각하는데 0.1% 신부가 직접 가서 바가지 썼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난 99%는 심증은 이쪽에 있는데 여러분이 어떻게 평가할지는 여러분 알아서 하십시오. 나는 거짓말 별로 못하는 기술자는 거짓말 안 합니다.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내가 가진 기술이 대한민국 최고 세계적인 기술인데 굳이 장사꾼들이 하는 논리랑 똑같은 얘기로 하진 않습니다.
저는 디자인 상담해주고 있고요. 우리 윤옥현 원장님이 상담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경력을 가졌다는 거, 스드메 가격 제일로 싸게 하고 있다는 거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알뜰 결혼 준비에 라파엘 직구웨딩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상 웨딩드레스 입고 싶고 부원장, 원장 메이크업 지정 색조까지 받고 싶은 분들은 직구웨딩 찾아오시면 실제 결제액은 세금 포함해서 167만원으로 잊지 마시고 오늘 계약한 신부 드레스 입어보고 마음에 드는 드레스를 선택해서 입게 하는데요. 우리는 스드메 상담하고 바로 계약 안 받습니다. 드레스 피팅하고 나야 받습니다. 서로 믿음을 가지고 시작하자는 의미고요. 오늘 선택한 드레스를 8개월 후에 다른 드레스로 교체하는 건 무료. 피팅비는 발생합니다. 이런 식으로 정찰제 패키지를 운영하는 직구웨딩에서는 드메 패키지랑 본식 패키지, 스튜디오 촬영 안 하는 분들, 이거는 사진을 아예 뺀 패키지죠. 여기다가 성당 패키지, 제가 세례명이 라파엘입니다. 제 이름은 김라파엘. 웨딩드레스 샵을 시작하면서부터 내 이름은 실제 이름 부르는 거 없었고 라파엘이 제 이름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당 전문 라파엘, 진짜 중고드레스 포함 패키지 안 된다고 써놨죠. 전문가 양심으로 한 말이니까 여러분 웨딩 박람회 가시는 분들 꼭 참고하셔서 어떤 업체가 여러분의 스드메 패키지 가장 싸게 하면서 정품을 제공하고 있는지 직구웨딩과 잘 비교하셔서 알뜰 결혼 준비에 늘 웨딩드레스 만드는 디자이너의 샵 직구웨딩 라파엘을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